안녕하세요. 마왕제비 마빌입니다. 오늘은 제가 실시간 트레이닝을 떴다, 떴더라고요. 실시간을 해보고 싶어서 실시간 트레이닝을 눌렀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실, 실시간을 못하고 그냥 영상을 찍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중요한 날입니다. 무슨 중요한 날이냐면요. 음, 제 얼굴, 얼굴 공개 날입니다. 얼굴 공개 날이에요. <laughs> 얼굴 공개를 원하시는지 원하시지 않는지는 모르겠지만 얼굴 공개는 할 겁니다. 제 얼굴을 어, 마음의 준비를 하고 어, 얼굴 공개를 하겠습니다. 얼굴 공개를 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좀 이해해주세요. 마음의 준비. 마음의 준비. 괜찮겠지? 괜찮을 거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될 거야. 해도 되겠지? 아니, 안 되는 건가? 안 되는 건가? 안 되는 거겠지? 아니야, 해도 될 거야. 안 될 게 뭐, 뭐 있어? 해도 될 거야. 해도 될 거야. <laughs> 제 마음의 준비를 거의 다 끝내가고 있습니다. 마음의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제 얼굴 공개는 아직 멀었습니다. 먼 건 아니고요. <laughs> 그냥 음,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음...
음, 되겠지? 안 될 거야. 음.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실시간을 아까 못한다고 했었죠. 그러면 시, 댓글로 실시간 하는 법 좀 알려주세요. 많은 도움 부탁드립니다. 제가 진짜 힘들어서 그래요. 구독자는 세 명밖에 없고 구독자가 십만 명이 되기를 원하고 그럴 여유도 없고 실시간을 하고 싶고 정말 마음이 답답합니다. 저 좀 도와주세요. 아, 그리고 저의, 저의 얼굴 공개는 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고, 얼굴 공개 시간입니다. 하나, 둘, 셋. 이엇, 이엇. 띵, 띵. <laughs> 제가 십만 명이 되기 전엔 얼굴 공개를 하지 않겠습니다. 아, 도와주세요. 제 얼굴을 보고 싶다면 어, 도와줘요. 실시간도 하는 법 도와줘요.